안녕하십니까. 더불어민주당 부천시갑 국회의원 국민비타민 서영석입니다. 더민주 청년혁신회의 출범식과 결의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오늘 이 자리는 단순한 출범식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갈 청년들이 직접 정치의 장에 나서는 중요한 출발점입니다. 변화는 결코 기다린다고 오지 않습니다. 청년들이 직접 목소리를 내고 행동할 때 비로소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. 저도 국회에서 청년들이 정치의 중심에서 더 당당히 설 수 있도록 제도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. 청년들이 가진 열정과 혁신의 힘이 대한민국을 변화시키는 원동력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겠습니다. 김보미 상임대표님께서 더민주 청년혁신회의를 잘 이끌어 청년들이 정치의 중심에서 목소리를 내고 대한민국의 변화를 주도할 수 있도록 기대합니다. 더민주 청년혁신회 부트캠프 파이팅!